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창세기 18장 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은 아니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아브라함의 따뜻한 모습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더운 대낮에 나그네 3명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을 찾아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제가 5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손님들께서 잡수실 것을 제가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종에게로 오셨으니 좀 잡수시고 기분이 상쾌해진 다음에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 이들은 나그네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에게 1년 후에 아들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대접하는 것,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은 성경적인 행동입니다. 물론 우리를 찾아오는 모든 손님들이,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천사들과 같은 사람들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비록 천사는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 보내주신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따뜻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그네를 혹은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을 저희가 아브라함처럼 도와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들이라면은 저희가 복도 받아 잘 살고 또 그 복을 나누며 더불어 잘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